Bring the funk back.
아, 나이스 히트.
Remember when the silence grew so big it punched a hole straight through the sky? The ground beneath us caved in every time. So God would hear you cry. All our kind words curling up in smoke like a flame into the night. We didn't mean the stuff we said in bed that broke the line. I might be lost again, but I haven't seen you too.
우럭 사이즈가 다 작네. 네, 십일월의 첫날입니다. 오늘은 십일월 일일 월요일이고요. 어, 마군포항에서 오늘 우럭 출조로 나왔습니다. 우럭 출조 오랜만이죠. 올해 봄에 나왔다가 이제 처음 나오는데, 이번에 이제 물때가 또 새물이고 딱 적당한 날에 이렇게 이제 우럭 잡으러 나왔습니다. 오늘 아마 이제 어초랑 똥포인트 위주로 진행을 할 것 같은데, 어, 저는 보시는 것처럼 이제 다운샷 채비 하나를 준비했습니다. 물론 이제 오늘 우럭 위주로 하겠지만, 어, 어초나 똥포인트 쪽에서 좀 숨어있는 광어들 오늘 뭐 하루 종일하면 뭐 서너 마리 정도는 또 잡을 수 있, 있지 않을까, 이제 그런 생각을 해서 이렇게 좀 다운샷 위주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어, 그래서 오늘은 낚싯대 이제 두 대 편성을 했고, 한 대는 어, 광어를 노려보기 위한 다운샷 채비, 그리고 한 대는 우럭 채비 이렇게 준비를 해서 오늘은 뭐 광어 마리수, 우럭 마리수 이런 거 생각지 않고 어, 그냥 나오는 대로 포인트 상황에 맞게 이제 우럭도 잡고 이제 광어도 잡으면서 조금 마음 편하게 좀 하루를.
자, 오 미터 나와요. 오 미터짜리.
여덟 바퀴, 아홉 바퀴 감으세요.
자, 하루를 좀 편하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광어 같은데 입질이. 우후. 아. 자, 오늘 첫 포인트, 똥 포인트. 네, 똥 포인트에서 좀 우럭 액션 주고 있었습니다. 우럭, 우럭 액션의 고패질에 따라와서 땅 타고 때려준, 예, 재밌는 그런 광어로 오늘 첫 번째 광어 만났습니다. 오늘 메인 태클입니다. 어, 레드마스터 다운샷 메인으로 준비했고요. 어, 채비는 자, 다운샷 채비, 어, 단차 한 칠, 팔십 정도 되겠네요. 그리고 웜은 자, 이렇게 테일 웜, 어, 우럭, 광어 같이 노리기 위해서 하얀색 테일 웜 위주로 사용하려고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서브 태클입니다. 로드는 이제 푸네마스터 라이트 지깅 백팔십 준비를 했고요. 어, 푸네마스터 라이트 지깅 백팔십 스펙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이제 경질대입니다. 그래서 오늘처럼 뭐 우럭 낚시나 다운샷에서 좀 어초권 아니면 거친 여바권, 굉장히 좀 다이나믹한 거친 지형 다닐 때 제가 쓰는, 뭐 즐겨 쓰는 그런 로드죠. 그리고 채비는 역시나 좀 다운샷 방식으로 준비를 했고요. 단차 지금 한 삼, 사십 정도의 와이드 갭 일 호 달았습니다. 일 호에 이렇게 좀 샌드웜 계열, 좀 우럭들한테 좀 어필이 잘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샌드웜 계열로 저 우럭 채비 이렇게 서브로 준비를 했습니다.
나이스.
아, 빠졌다.
빠지셨네?
네, 빠졌어요.
나이스 히트.
어우, 우럭. 아, 채비 무게, 채비 무게구나.
자, 오늘 어초 포인트 이제 우럭 어, 사자, 사자 정도 된 우럭 한 마리 만났습니다. 아, 이게 중간에 이게 채비랑 같이 걸리면서 무게가 상당했는데 뭐 그래도 이렇게 실한 우럭 손맛 잘 봤습니다. 야, 쌍거리!
나이스! 우리 둘은 뭐 하는 거야, 지금?
어우, 우럭 사이즈 된다.
그런 말을 맞지?
어우, 사이즈 된다.
오!
자, 사자 우럭 한 마리 더 만났습니다. 자, 이번에 히트한 채비는 아까 말씀드린 그 샌드웜 계열의 자, 녹색 계열의 샌드웜. 자, 우럭 사이즈 좋습니다.
사람 습성이 오 미터 살짝 위에 있는데도
자, 방금 우럭 히트한 웜, 저 버클리 디웜이라는 제품인데, 어, 여기 설명처럼 어, 집어제 향이 나와 있고, 어, 오 점 오 인치의 그 샌드웜 계열의 버클리 디웜입니다. 입질은 광어인데 우럭 같다. 자, 제법 광어 같은 입질이 들어왔는데, 어, 랜딩 중에 바로 이제 우럭임을 알았습니다. 사이즈 그래도 한 삼 자 정도 되는 우럭. 자, 한 마리 더 킵했습니다. 네, 지금 낚시 시작한 지 지금 두 시간 좀 넘었고요. 어, 일단 뭐 어초에서 오늘 좀 우럭 손맛은 지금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. 지금 뭐 사자 두 마리 포함해서 뭐 작은 녀석들까지 이제 우럭 손맛은 지금 충분히 봤기 때문에 오늘 뭐 더 이상 우럭에는 지금 미련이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, 어, 이제부터는 좀 다운샷 채비, 웜 달고 다운샷 채비에 좀 전념을 해서 광어 손맛 좀 더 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어초 낚시, 뭐 이런 우럭 낚시, 어초 낚시 이런 게 좀 나름의 또 매력이 있죠. 어초 상황을 봐서 이제 좀 우럭도 잡을 수 있고, 어, 상황 봐서 또 광어도 노려볼 수 있고, 이렇게 좀 골라 잡는 이제 그런 재미가 있는 어초 낚시입니다.
네, 현재 시간 열한 시 정도 됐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다 상황이 굉장히 안 좋아졌습니다. 바람도 많이 불고 지금 너울도 심해서 거의 뭐 채비 운영하기도 지금 상당히 힘든 상황입니다. 오늘 지금 어초 낚시 위주로 진행을 하는데 지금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지금 배를 뒤쪽으로 계속 들어가는데 지금 바람과 너울이 심해서 뭐 선장님이 여기 선탑까지는 어초를 못 태우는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지금 계속 어초 높이가 오 미터, 팔 미터 이렇게 되는데 뭐 저는 뭐 회수를 하지 않고 그냥 바닥만 찍고 있어도 어 끝날 때까지 계속 이제 뻘만 찍히는 이제 그런 상황에서 낚시를 하고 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거의 두 시간 동안 어 그 어떤 입질 한번 못 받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어 지금 어초 주변 뻘이니까 어 비록 어 정상적인 포인트는 아니지만 어 어떻게 좀 흘려나온 광어 같은 거 있으면 한번 입질을 기대를 해보면서 한번 입질을 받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아. <laughs> 어. 자, 자, 오랜만에 좀 사이즈 괜찮은 우럭 한 마리 더 추가했습니다. 역시 이번에도 어, 샌드웜 계열. 어, 확실히 이런 웜들이 이제 우럭한테 반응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지금 선탑 쪽에서 지금 너울이 너무 심해서 어, 평소에 이제 안 하던 이제 멀미를 좀 했습니다. 제가 좀 컨디션이 좋은 날에는 아무리 노을이 심해도 멀미를 하지 않는데, 좀 컨디션이 안 좋은 날에는 이 정도 노을이면 좀 멀미를 좀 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지금 멀미약 먹고 지금 선실 들어가서 한 1시간 반 정도 좀 자다가 나왔습니다. 어, 그 사이에 좀 우럭들이 꽤 잘 나왔다고 하는데, 아, 낚시를 좀 못했던 게 좀 아쉽네요. 어찌됐건 오늘 좀 우럭보다는 좀, 좀 광어 뭐 한 두세 마리라도 좀 잡으려고 이렇게 온 거기 때문에 지금 남은 시간 좀 광어 입질 좀 받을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아, 나 한 마리만 딱 잡았으면 좋겠다. 우럭? 우럭, 우럭 같아, 우럭. 우럭, 아, 광어다. 아, 입, 입질이 우럭 같았는데. <laughs> 자, 오늘 드디어 두 번째 광어 만났습니다. 아, 정말 바라면 이루어진다고 방금 정말 광어 한 마리만 더 잡고 갔으면 좋겠다고 했는데, 입질은 좀 우럭처럼 뭐 약했지만은 그래도 광어 한 마리 이렇게 물고 올라와줬습니다.
어허.
아,
나이스. 나이스, 나이스.
자, 오늘 세 번째 광어 만났습니다. 아, 오늘 이 너울치고 안 좋은 상황에서 이제 바닥권 공략이 제대로 안 돼서 광어 좀 포기하는 마음이었었는데, 그래도 이렇게 한 마리씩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손맛 좋습니다. 네, 이제 오늘 낚시 마무리할 때가 다 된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예보와는 다르게 어, 바람도 굉장히 거세게 불고 노을도 꽤 많이 일어났습니다. 지금 먼바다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지 지금 내만권까지도 지금 노을이 많은 상황이어서 낚시하기가 참 힘든 날이었습니다. 어, 저는 오늘 이제 우럭 낚시지만 어, 우럭 오 초 쪽에서 이제 다운샷을 이용해서 뭐 하나씩 붙어 있는 광어를 좀 잡아보려고 좀 노력을 했었는데, 어, 결과는 참 힘든 하루였습니다.
이게 어초에서 광어를 잡는 것은 이게 어초의 지형을 나름 좀 디테일하게 좀 운영을 하면서 광어를 솎아내야 되는데, 뭐 그런 것 아니면 이제 어초 진입 전 아니면 어초가 끝난 다음 내렸을 때, 그럴 때 광어를 공략하거나 아니면 완전히 어초를 디테일하게 타서 어 이제 어초 거의 꼭다리 지점까지 그렇게 좀 살펴가면서 광어를 잡아내야 되는데, 어 오늘은 노을이 굉장히 심했었습니다. 그래서 노을이 심하다 보니까 그 저도 이제 채비 운영을 노을에 맞춰가면서 어초 지형을 타기가 정말 힘들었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광어 입질도 많이 못 받은 것 같습니다. 오늘 참 낚시를 하면서 아직도 참 내가 멀었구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고, 어 조금 이런 상황에서도 조금 더 숙달이 돼서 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좀 아쉬운 출조였습니다. 오늘 뭐 이렇게 안 좋은 기상에서 아마 선장님도 어초 포인트를 어, 디테일하게 배를 진입시키기가 참 힘드셨을 겁니다. 바람이 계속 불고 이제 노을이 많은 상황에서 배를 어, 세밀하게 진입시키기가 참 힘드셨을 거고, 그러다 보니까 뭐 조황이 사실 오늘 조금 이제 대박을 예상했었습니다. 지금 조갑 시즌이 끝나가면서 이제 광어도 많이 쌓였겠지만 이제 우럭도 많이 쌓였겠다는 생각을 하고 오늘 나름 뭐 우럭이 굉장히 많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, 어, 기상이 좀 받쳐주지 않아서 지금 그래도 우럭 채비로 열심히 하신 분들은 다 열 몇 수씩, 십 수 이상씩이나 열 수 정도 그렇게 다들 하셨고, 저도 이제 광어를 노리면서 그래도 씨알 좋은 우럭들 포함해서 우럭 뭐 방생 포함이죠. 방생 포함 뭐 한 열 마리, 광어 세 마리 이렇게 이렇게 안 좋은 상황 치고는 나름 선방한 그런 하루였다고 생각을 합니다.